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고관절의 움직임이 많은 요가 플로우를 준비했습니다. 겨울철 내 몸의 중심인 고관절에서부터 많은 움직임이 있으면서 열심히 움직이면서, 겨울철에는 확실히 조금 땀을 많이 흘리고 움직임이 많은 플로우를 선호하게 되죠. 그렇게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매트에서 비라사나로 앉아서 시작합니다. 자, 무릎을 구부리고 발등이 바닥에 닿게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앉습니다. 가볍게 손목부터 풀어줄게요. 발은 앞으로 손목을 가볍게 털어주시고 양손 밖으로도 돌려주시고 안으로도 돌려줄게요. 자, 이제 양손 어깨를 잡아 밖으로 어깨도 풀어줄 거고요. 안으로도 돌려줍니다. 자, 그대로 양손은 허벅지 위에 놓으시고 시선 배꼽에서 목을 어깨선이 벗어나지 않도록 앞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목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억지로 뒤로 넘기지 마시고 목을 앞뒤로 천천히 옆쪽과 뒤쪽을 이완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손목 한 번 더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좋습니다. tabletop pose로 시작하지요. 양손이 바닥, 무릎을 세운 상태, tabletop pose, 발 등이 바닥에 닿아 있습니다. cat and cow로 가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배꼽 툭 떨구면서 가슴 앞으로 밀어주세요. 시선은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내쉬며 시선 배꼽입니다. 세 번 더 함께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척추 정렬 바르게 놓아주시고요. 양 무릎 붙여주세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다리를 길게 뻗으며 발끝을 당겨 오른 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골반 정렬 그대로 유지하시고 또 하나 나의 골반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골반 정렬 바르게 잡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상태에서 무릎을 나의 오른쪽 어깨까지 최대한 옆구리를 꽉 짜서 힘차게 가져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무릎이 손목까지 내려가고요. 이때 어깨가 손목 앞으로 너무 넘어가지 않도록 어깨는 손목 위에 유지하시려고 노력하세요.
호흡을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반대쪽 갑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 내쉬면서 무릎을 왼쪽 겨드랑이로 가져갑니다. 들여 마시며 무릎은 나의 왼손 손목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2개, 들여 마시고 3개, 들여 마시고 4개, 들여 마시고 다섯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 길게 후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문자도 오고 이 옷을 새로 사봤는데 너무 심하게 펄럭거리네요. 뒤를 좀 넣어볼까요? 네. 자, 이번엔 다른 방향으로 갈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발끝을 당겨 다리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지금 무릎을 어디로? 왼쪽, 지금 오른다리예요. 왼쪽 겨드랑이로 갔습니다. 동일하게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무릎이 왼쪽 손목, 어깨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최대한 지키면서 어깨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옆구리 꽉 짜요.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반대쪽 갈게요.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 발끝 당겨 길게 뻗습니다. 내쉬면서 오른쪽 겨드랑이 최대한 가까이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우샤 들여 마시고 세 개 들여 마시고 으짜 네 개 들여 마시고 최대한 끌어올려요. 더 더 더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 길게 뻗었다 내쉬면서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자리에 앉아서 손목 좀 풀어줄게요. 후. 저녁 때는 손목 통증이 없었는데 아이를 낳고 나서 손목 통증이 생겼죠. 아마 많은 주부분들이 똑같이 겪으실 거예요. 손목 통증 같은 경우는 손목 통증이 있으면 아대, 그리고 평소에 손목을 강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동작을 하면 이 손목뼈 주변에 근육을 강화해 통증이 훨씬 덜하게 되겠죠. 자, 손을 앞으로 뻗어서 몸쪽으로도 당겨주시고 손등을 잡아서 아래쪽으로도 당겨주시고 반대도 똑같이 손끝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손등을 잡아서 아래쪽으로도 한번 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가볍게 손목 풀어주시고 좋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서 매트 앞에서 시작합니다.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섭니다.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아주 살짝 떨궈주시고요. 시선은 정면입니다. 하프수리아로 시작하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꼬리뼈는 내리고 하복부는 강하게 조여요. 허벅지 앞쪽은 위로 끌어올리시고 가슴을 들어 올려 시선은 엄지손가락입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가능하신 만큼 최대한 밀착, 무릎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면서 한 번 더 상체 다리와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옷이 너무 불편하네요. 이거 이제 안 입을 것 같아요. 뒤에다가 조금 흉하지만 넣겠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한 번 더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손가락, 하복부의 힘, 꼬리뼈 내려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차투랑가까지 내 몸을 바닥으로 낮춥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또는 코브라 여러분의 빈야사로 하세요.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립니다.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발끝 당겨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지금 우리는 바로 하이 런지로 갈 겁니다. 무릎은 발목 위에 있고요. 네, 앞발과 뒷발은 일직선이 아니라 골반 넓이 상태에서 뒤로 보내고 뒤에 다리 발등이 정확히 정면을 향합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양팔은 위로 끌어올린 하이 런지. 뒤에 다리 무릎 살짝 구부려 나의 왼쪽 골반 앞으로 당겨와 골반 정렬을 찾습니다. 호흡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무릎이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넷, 뒷다리 엉덩이 힘과 다섯, 그대로 오른팔은 뒤로 왼팔은 앞으로 트위스트, 시선까지 따라갑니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버텨요. 둘, 버팁니다. 셋, 호흡, 다리의 힘. 넷, 다섯. 천천히 시선 바닥. 양손 바닥에 닿게 앞에 다리 뒤로 보냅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반대 다리 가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다시 한번 high lunge 다리 모양 정확히 잡아주세요. 앞에 다리 무릎 발목 위 발등 확인되셨다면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High lunge. 골반 정렬 찾으시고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high lunge twist. 오른팔은 앞으로, 왼팔은 뒤로, 시선까지 따라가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시선 정면. 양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함께합니다. 하나, 손가락 쫙 펼치세요. 둘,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누릅니다. 셋, 윗팔을 밖으로 회전. 넷, 골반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지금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 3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바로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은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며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무릎과 무릎 아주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또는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다리 내쉬며 손과 손 사이 곧바로 high lunge. 마시는 숨에 high lunge로 high lunge 정렬 빠르게 찾습니다. 내쉬면서 트위스트까지 갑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high lunge twist의 reverse까지 호흡 3번입니다. 하나, 둘, 셋, 후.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나의 왼손이 바닥에 닿게 리버스 스칸다사나 함께 할 겁니다. 나의 왼다리 뒤꿈치를 바닥에, 나의 오른발 발끝을 오른쪽 끝으로 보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능하신 만큼 골반을 바닥 가까이 낮추시고 나의 윗팔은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게 그대로 길게 뻗어 손끝부터 나의 왼발 뒤꿈치까지 긴 일자 시선까지 간 상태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골반을 낮추고 손바닥 천장, 손등이 바닥을 닿게 골반 최대한 낮췄다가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움직여요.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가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만 더 함께 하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팔은 뒤로 가슴을 열어서 상체 완전 뒤쪽을 바라보세요. 내쉬면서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 오른손 엄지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시선 바닥, 손이 바닥, 뒤에 다리, 발끝 곧바로 down dog으로 갈 건데요. 이때 나의 down dog 어떻게 갈 거냐면요. 뒤에 다리 무릎 살짝 구부려서 골반 위로 끌어올렸지요. 나의 오른발 갈 곳을 잃었다면 지금 왼다리 위에 바깥 복숭아뼈가 왼무릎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무릎을 구부려서 down dog 자세를 잡습니다. 왼다리 무릎을 구부렸기 때문에 당연히 뒤꿈치는 떨어집니다. 골반은 최대한 천정 위로 뻗어 손목부터 나의 꼬리뼈까지는 평평한 긴 일자가 되도록 노력합니다. 오른다리 올렸지요. 나의 무릎 발과 평행하도록 할 수 있게 무릎을 바닥 뒤쪽으로 밀어주세요. 호흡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고개를 들 거고요. 어깨 이동 그대로 나의 오른다리를 앞으로 보내 지금 single pigeon pose 함께합니다. <clears throat> 나의 무릎이 발끝과 일직선상에 있도록 노력하세요. 나의 무릎이 너무 앞쪽으로 오지 않도록 나의 발과 나의 발끝이 서로 무게를 같이 실을 수 있도록, 무게를 함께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무릎에만 힘을 주지 않게 해주세요. 이때 나의 뒤에 다리가 너무 이렇게 벌어진다면 허벅지가 정확히 닿게 하시고 나의 오른쪽 골반 아래에 수건이나 담요, 블럭 같은 거를 대셔서 골반이 정렬을 정확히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턱이나 이마가 바닥에 닿게 호흡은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내 몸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자, 빈야사를 준비합니다. 뒤에 다리 발끝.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아래 오른다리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후. 자, 반대쪽 제가 반대편으로 보여드릴게요. 콧물테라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자, 반대쪽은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손과 손 사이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바로 하이 런지로 올라갑니다. 후. 내쉬는 숨에 twist high lunge. 곧바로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 reverse high lunge입니다. 중심 호흡 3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나의 오른손은 바닥에 닿고요. 뒤꿈치 앞에 발 그대로 으쌰. 팔을 길게 뻗으면서 손끝부터 나의 오른발까지 긴 일자가 되도록 노력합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골반을 낮추고 가슴 완전히 시선 뒤쪽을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시선 왼손 엄지 따라가고요. 손끝부터 긴 일자리 만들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골반을 최대한 낮췄다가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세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움직여요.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시선이 바닥, 손이 바닥, 뒤에 다리 한 번 더 천천히 골반 위로 끌어올리시고 무릎을 구부리고 <coughs> 네, 왼다리를 무릎 위에 올려 다리를 위로 올린 down dog을 완성하세요.
이때 등허리가 굽지 않도록 골반을 최대한 위로 밀어 올려주시고 호흡 5번입니다. 하나, 고관절에 또 다른 자극이 오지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고개를 대고요. 어깨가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대로 나의 왼다리 앞으로 가져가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이 바닥에 닿게 내려가 볼게요. 천천히 상체 앞으로 내려가서 이마나 턱이 바닥에 닿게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밀어 일어날게요. 빈야사를 준비합니다. 뒤에 다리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후, 다 끝났어요. 호흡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그대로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천천히 산자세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휴. 자, 저도 지금 필리핀도 날씨가 꽤 쌀쌀한데요. 땀이 막 줄줄 흐르네요. 여러분도 분명 그러셨을 거라 생각하면서 오늘 수련 어떠셨나요? 오늘 수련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